오늘은 H two 등 외국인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전혜림 행정사입니다. H two 외국인 등록 서류는 여권, 사진 일 장, 계약서 복사본, 건강진단서, 조기 이수증, 소득금액 신고서 등이 필요합니다. 건강진단서는 H two 지정병원에서 발급한 진단서이어야 합니다. 조기 이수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조기 이수증은 이천십사 년 구월 일일 이후 조기 이수 교육을 한 번이라도 받은 분은 사회통합 프로그램에서 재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조기교육 이수증은 외국인 동포분이 발급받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전혜림 행정사에게 연락하시면 발급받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H two 외국인 등록 시 소득금액 신고서가 필요합니다. 소득금액 신고서는 세무서에서 발급받는 서류는 아닙니다. 저희 행정사 사무실에서 오시면 서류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. 외국인 등록 시 한글 병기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국인 등록증에 한글 이름이 나오면 편리하겠지요. 각종 은행 거래하실 때 한글 이름으로 사용하니까 너무 좋겠지요. 전혜림 행정사에게 맡기시면 한글 이름도 등록증에 나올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. 전혜림 행정사 사무실은 교통 편리한 남구로역 삼 번 출구에서 사 번 출구 사이에서 행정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맡겨주십시오.